너는
어둠보다 더 검은 것, 밤보다 더 깊은 것. 그들이 나를 이렇게 부른다. 어둠의 왕, 로드 오브 나이트메어.
아무도 못 막아. 우리의 길은.
이럴 수가. 정의의 슬레이브는 그 마법은 주문을 부른 자에게 당신의 힘을 빌려주는 마법 아니었나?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그 주문은 단지 당신의 힘만을 끌어내는 것이야. 어째서 당신의 영이 나타났지?
헬마스터님의 마술이 풀려간다. 그래, 사라지는 게 좋을 거야, 가짜 도시 사이러그는.
내 의지는 곧 내 힘이다. 내 힘은 곧 내 의지다. 나는 혼돈된 것들을 내 의지로 순수하게 만든다.
설마 일이 이렇게 되리라고는 상상조차 못했었다. 지금에서야 내 모든 욕망이 이루어지려고 하는 찰나였는데 이렇게 터무니없이 뒤집어질 줄이야. 나의 계획이 이렇게 무너질 줄이야. 모든 걸 계산해서 완벽하게 세웠던 나의 계획이 막 이루어지려는 순간에 끝장나버리다니. 막 완성되려는 순간에 멸망시켜야 돼. 멸망시켜야 돼. 멸망? 멸망이야말로 우리 악마족들의 최고의 목표. 우리들은 그렇게 만들어졌다. 그래, 원래부터 우리들은 그렇게 만들어졌다. 바로 당신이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하지만 그 멸망이란 건 모든 것과 함께 이 세계도 같이 멸망하는 것이다! <laughs> 알고 있어요, 어머니. 당신의 힘을 보여주기엔 그 아이가 너무 작아. 너무 좁다고. 그러니까 내가 그 아이의 몸을 깨버리고 그 힘을, 당신의 힘을 확실하게 보여주겠다! 자, 세계여, 나와 함께 멸망하여라!
나는 내 의지로서 여기 있는 것이다. 멸망을 갈망하는 존재여. 원하는 대로 멸망을 내려주겠다.
틀렸어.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게 아니야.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카우링!
카우링님!
피브리죠.
리나 언니?
아니요, 저건 리나 씨가 아니에요. 대단한 장면을 목격할 수 있었어요. 저분이야말로 모든 혼돈의 근원, 금색의 왕.
설마 저건 로드?
로드 오브 나이트메어. 그럼 리나 씨는 저의 slave를...
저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힘이야말로 내 의지라고.
결국 정의의 슬레이브는 로드 오브 나이트메어 자체였어. 그럼 리나는 어떻게 된 거지?
맞아요. 리나 언니는 어딨죠?
나는 예전 리나라고 불리던 존재의 의지로 이 땅에 태어났다. 그것은 자신의 모든 것과 맞바꿔서 그 남자의 목숨을 구하는 일. 리나라고 불리던 존재의 간절한 소망, 모든 의지, 순수한 마음. 그 마음 때문에 내가 여기 있다.
자신의 모든 것과 맞바꿨다고?
그것이 리나의 소망이었단 말인가?
무에 정반대에 있는 것은 유, 그건 바로 순수한 소망. 유가 무를 부르고 유는 무에 돌아간다. 유는 곧 무란 말씀이에요.
그럼 리나 씨는 어디 있죠?
그는 나의 혼돈 속에 있다. 이미 늦었어.
그런데
말도 안 돼!
카오링!
뭔지 모르겠지만 설마 리나가 없어져 버렸다니. 그런 건 말도 안 돼.
있을 수 없어!
맞아. 모두가 간신히 카오링을 구했는데 리나가 없어지면 무슨 소용이냐고!
그래, 절대로 안 돼. 리나! 눈을 떠봐! 리나! 리나! 눈을 떠봐! 리나! 네가 있어야 될 곳은 바로 내 옆이야! 어서 눈을 떠보란 말이야! 리나는 지금 혼돈 속에 있어. 네. 리나! 따라와, 아멜리아!
네!
레이윈!
잠깐만요! 아! 나만 두고 가지 마! 제발!
마르티나! 마르티나! 우리 그냥 조아메르스타한테 기도나 하자.
그냥 이대로 리나를 떠나보낼 순 없어! 이번엔 내가 너를 구할 거야. 내가 구해줄게! 카오링! 야! 야! 절대 보낼 수 없어! 위험해! 돌아와! 리나! 역시 그렇게 고집쟁이. 천진무구한 철부지였지만 자기보다 약한 자한테는 한없이 마음 약한 녀석이지만 난 말이야! 그런 네가! 리나! 가지마!
카우링.
리나.
결국 모든 게 끝나버렸다.
카우링님도, 리나 씨도, 마르티나 씨도, 자바노스 씨도 모두.
말도 안 돼.
실비아 언니. 리나 씨! 카우링 오빠! 어?
아이, 리나! 아니, 너 어느 틈에?
카우링이야말로 왜 여기 있는 거야? 어?
아! 아이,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카우링, 너 무슨 짓이야! 사람이 정신 잃은 틈을 타서 무슨 짓 하려고 그런 거지? 이 도둑아! 감히 숙녀한테 무슨 엉큼한 짓 하려고 그런 거란 말이야! 너!
아이, 도둑이라니! 누가?
누구긴 너! 누구야? 바로 너야! 어우, 너무했어!
내가 뭐, 야, 너 정말 너무하더라! 야, 내가 뭘 어쨌든 그래!
그냥 두지 않을 거야!
모든 존재의 어머니는 상당히 변덕스러운 분 같군요.
예? 그럼 리나 언니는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전혀 생각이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 결국 난 정의의 슬레이브를 완벽하게 외우고 완전히 마력을 제압하는 데 실패했어.
그 다음서부터 그냥 어둠이 다가왔고, 그리고...
아, 하긴 나도 말이야. 리나를 쫓아서 검은 덩어리 속으로 뛰어든 것까진 기억이 나는데.
그야, 카우링 오빠라면 기억 안 날지도 모르죠.
말 다 했어?
나도 잘 생각 안 나지만 그 안에서 확실히 뭔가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아주 중요한 일이었어.
나도 그래.
여기 있었군, 리나.
마르티나!
뭐야? 사람을 왜 도깨비 보듯 쳐다보는 거지?
마르티나, 너 살아있었니?
그야 당연하지. 이 마르티나는 조나프 왕국을 다시 세울 때까지는 꼭 살아있어야만 한다고.
안녕.
자바노스!
너도 살아있었니?
뭐, 조아메르스트의 가호라고나 할까?
그렇고 말고요. <laughs> 조아메르스트님은 위대한 분이죠.
그냥 어쩌다가 실수로 살아남은 거겠지.
그건 너무 지나친 말이에요. 자, 너희들 이번만큼은 우리들의 승리다.
승리라니? 무슨 소리야?
이제 그만 자기 마음에 솔직해지라고.
결혼 축하드려요.
자바노스님, 이제 오늘부터 당신이 정당한 조나프의 왕이에요.
응. 그래 그래, 좋겠다.
저 두 사람이 결혼하게 되다니.
아이고, 우리 딸이 시집을 가게 될 줄이야. 이제 나도 해방이다. 아이고.
행복해 보여요, 마르티나 씨.
부럽다. 시집 가고 싶어.
너는 정의의 영웅이 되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영웅이 되는 것도 좋지만 신부도 되고 싶다고요. 아, 저런 저런. 자, 가볼까?
어?
카우링의 새로운 검을 찾으러.
리나!
그럴 필요 없을 텐데요.
어?
이거 제가 잠시 보관해 두었었죠.
어째서?
우와, 내 검이다!
뭐하러 쓸데없이.
아니, 뭔가 마음에 안 드십니까?
아니야. 근데 넌 지금까지 뭐하고 있었지?
저야 뒤처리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서요. 이래서 아랫사람만 괴로운 거죠. 자, 그럼 전 이쯤에서.
벌써 가는 거야?
네. 하지만 어쩌면 금방 다시 만날지도 모르죠.
아, 제로스! 자, 출발이다!
아니, 출발이라니 어디 갈 건데?
그야 나도 모르지. 내가 하는 건 절대로 멈춰서지 않는 일. 누구도 날 말릴 수는 없을 거야. 일단은 밥 먹자고. 잠깐 기다려요. 이번엔 저도 같이 가요.
언제나 변함없군, 저 녀석.
끝까지 밥이야!
가자!